안녕하세요. 세무법인 ptx 김지훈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소득금액증명원 홈택스 발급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요. 사업상 근로장려금이나 대출 등의 이유로 소득금액증명원 발급해야 할 일이 종종 있으실 텐데요. 직접 세무서를 방문하여 발급받거나 홈택스로 로그인하여 발급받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인터넷으로 쉽게 발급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. 순서는 홈택스 공인인증서 로그인, 민원증명 클릭, 우측에 소득금액증명원 클릭해서 신청하기, 확인 및 출력하기 순서로 진행을 하면 되는데요. 첫 번째로 홈택스 공인인증서 로그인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어, 공인인증서로 로그인 하셔야 그 소득금액증명원을 발급받을 수 있기 때문에 홈택스 화면에 들어가서 어, 공인인증서로 먼저 로그인을 합니다. 두 번째로 민원증명 클릭을 하면 되는데요. 조회 발급, 민원증명, 신청 제출 등의 화면이 있을 텐데 그 중에 빨간색 화살표로 클릭된 민원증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로 소득금액증명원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는데요. 어, 민원증명 신청에서는 사업자 등록증 재발급, 사업자 등록증명 등 여러가지 증명원을 발급받을 수 있는데 그 중에 일곱 번째로 나온 소득금액증명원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. 네 번째로 신청하기 화면이 있을 텐데요. 먼저 개인정보를 확인하고 한글 증명 버튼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. 해당 과세기간을 확인하여 체크하고 증명 구분 및 사유 용도를 확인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수령 방법에서는 인터넷 발급으로 하시면 프린터로 출력해서 대출 신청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확인 및 출력하기인데요. 발급 번호 버튼을 누르면 출력이 가능하기 때문에 출력하시고 금융기관에 해당 출력 프린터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차근차근 순서대로 진행하시면 어렵지 않으니 필요시 참고하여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